안녕하세요. 제이오TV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내용은 동탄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 신축 오피스에 힘펠 스탠드형 환기 시스템 휴벤S를 설치한 사례입니다. 함께 보시죠. 현장 개요입니다. 실내에서 발생하는 유해 물질과 부유 바이러스 등을 배출하여 보다 쾌적한 오피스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설치 의뢰를 주셨습니다. 현장은 약 35평, 사용 인원은 대략 9명 정도입니다. 1인당 29cmH의 풍량이 필요하다고 계산한다면 총 261cmH의 풍량이 필요합니다. 스탠드형 환기 시스템 휴벤S 모델 HRD E400EGS의 경우 중풍량은 250cmH이고 최대 풍량은 400cmH로 앞서 계산한 필요 풍량을 만족합니다. 설치 제품을 소개합니다. 힘펠의 스탠드형 환기 시스템 휴벤S 모델입니다. 휴벤S는 실내에 오염된 공기와 유해가스는 밖으로 배출하고 외부 공기는 H13급의 HEPA 필터를 통해 초미세먼지를 걸러서 공급함으로써 깨끗한 내부 공기를 만들어줍니다. 환기 기능을 비롯하여 공기청정 기능, 바이패스 기능, 자동운전 기능 등 상황에 맞게 환기할 수 있습니다. 휴벤S로 일 24시간 환기하는 경우 겨울철에는 약 3kW, 여름철에는 약 1kW의 냉난방비를 저감하며 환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기료 부담 없이 안심하고 환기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컨트롤러를 통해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온도, 습도 등을 측정하여 실내 공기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편리한 무선 리모컨을 사용하여 실내 어디서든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업을 소개합니다. 폴리카보네이트 판에 타공을 하고 방풍형 후드캡을 설치하였습니다. 타공 시 환기 시스템의 소켓 부분과 높이가 같도록 정확하게 재단을 진행했습니다. 5A, 2A 소켓의 높이를 현장에 적합하도록 유로 브라켓에 타공 후 백색의 3중 보온 후렉시블을 사용하여 배관을 연결하였습니다. 이제 마감 모습을 함께 보시죠. 통로 사용 시 방해가 되지 않도록 위치를 선정하였고 외부 창가의 간격을 최소화하여 잘 설치가 되었습니다. 정확한 재단을 통해 외부 마감재와 내부 소켓의 높이를 일치시킴으로써 최소한의 공간을 사용하여 설치하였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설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상으로 힘펠 스탠드형 환기 시스템 휴벤S 설치 사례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전열교환기 시공이 필요하시면 저희 제이오컨스트로 연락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을 위해 정확한 시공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